일 층입니다.
<laughs>
문이 열립니다.
빵 먹으면서 가자.
하나,
가자. 응. 떡도 다 먹고 빵도 먹고
뽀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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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먹고,
<laughs> 둘 다 다 먹고.
까먹고, 어디가
새벽이었나 봐.
미국, 미국 갔어?
엄마 몰랐네, 비 온다 했는진. <laughs>
미국 갔다.
오늘도 화이팅 하자고요. 피곤해 죽겠어요.
지하 이 층입니다.
어, 진짜 피곤해.
문이 열립니다.
아. 어, 아늑하군. 안녕.
어, 네.
바이.
바이.
대롱대롱.
바이.
바이. 잘 가. 오!
엄마,
왜?
또 저희도 있어.
거미줄 있어?
또 저희도 있어.
가보자. 어디?
또 찌점이죠.
음, 진짜 크다.
엄마, 엄마, 아버지, 뭐가 무서워?
거미.
점이도 무서워. 점이 무서워도.
응.
다이지도, 아버도, 다이지, 다이, 다이지, 다이지 무서워해줬다?
어?
마이야, 다나티야, 파하야야, 엄마, 다다티야, 다다티, 시마야, 조도 점이야 좋아요.
그래.
응.
메뚜기는?
마주티 좋아요.
사마귀는?
까마귀도 좋아요.
나비는?
나비도 좋아요.
개미는?
나비도 좋아요.
언제까지 먹을 건데?
<laughs> 엄마, 다행이다.
어, 아니 머리 봐.
엄마 안아줘. 또 두 번이다. 엄마.
<laughs> 구마 안 하고 고구마 이제 이렇게 해?
응.
진짜야?
엄마 조심마. 엄마 조심마.
고구마? 이제 구마 안 할 거야?
응.
어, 그냥 구마 해줘.
조심마.
그냥 구마 하면 안 돼?
조심마. 조심마, 조심마, 조심마.
어, 귀여워.
나도 짜자야.
<laughs> 나쁜 사람. 다니야, 너무 귀여워. 발이 조그매.
음, 음, 너무 좋지.
냠냠냠냠. 같이 먹을까?
어. <laughs>
음, 떨어졌다. <laughs> 공룡 같아. 서울 가서 다니도?
응.
<laughs> 서울 가서 다니 옷을 사왔거든요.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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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봐요.
일단
따봐요. 네,
베네베네 가서 선물할 겸 베네베네 갔다가 다니 것도 사왔는데 코엑스 베네베네점에 갔어요.
따,
얘는 삼십 퍼센트 해가지고 이만 원대인가로 샀거든요.
따,
근데 너무 예뻐요. 브라운에 초록색깔 스트라이프.
따, 이도, 자, 이제도 됐어요.
이거 베네베네에서 이것도 샀어요. 약간 펀칭 디테일이 있는 바지인데 너무 귀엽고 얇아가지고 샀어요.
이제도 됐어요. 이제도 됐어요.
이건 육만 원대였던 것 같은데
음, 엄마 다시 불어줘만 줬었어.
<laughs> 알겠어. 어, 정말 정말. 어쨌든 이거 하나 샀고요. 어.
다시, 저, 엄마 다시 불어주고 싶어.
알았어.
아니,
이거는 아프리코가, 아프리콘 매장은 처음 가봤거든요.
엄마 다시 또 불어줄라.
저는 어, 이거 판초 사왔어요, 다니. 귀엽죠? 다니 판초를 하나 사야겠다 생각했는데 아프리콧 갔는데 있어가지고 요거 하나 샀어요. 여기 옆에 이렇게 스냅 단추가 있어가지고 편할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여러 개 사고 싶은 게 있었는데 사이즈가 아예 없어가지고 못 산 것들도 많았고, 다니는, 다니는 사실 백 사이즈를 사야 맞는데 아, 다니가 좀 마른 편이라 백이 좀 큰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거는 지금 구십밖에 안 남았다는 거예요.
엄마 다시 또 불, 다시, 다시 어좀 보이게 보여줘.
그래서 그냥 이거 구십 사이즈로 샀어요. 얼굴 보이게?
응.
그래라. 이렇게. 귀엽죠?
이야, 또,
음, 이거 너무 잘 입힐 것 같아가지고 이것도 샀고, 그리고 이거는 다니 수영복을 샀어요.
맞춰봐라.
근데 백 사이즈가 걸려져 있었는데 백 사이즈는 딱 봐도 너무 큰 거예요.
마야.
그래서 구십 샀어요.
맞춰봐라.
네, 이거랑 이렇게 투피스로 된 조합인데 투피스는 한 번도 안 사봤는데 이 색 배합이 예뻐가지고 사봤어요. 그리고 편할 것 같아서. 수영복은 너무 크게 입히면은 막 접어 입거나 할 수도 없어가지고 그냥 딱 맞게 입히는 거를 저는 좋아하긴 하거든요. 너무 크게 입히는 걸 애초에 안 좋아하는데 서울 가서 이렇게 사왔습니다.
어, 다타야, 따, 따지지다.
다니도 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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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이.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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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나야, 나도.
힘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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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오이 오이 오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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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내라. 둘, 셋, 슈! 오, 다니.
이거, 이거 따지자.
<laughs>
아까도.
안 되고. 응. 그게 뭐야?
어, 노래도 노래도 노집어.
어, 놀이터에서 놀다 가자, 그러면. 음.
자꾸.
<laughs> 잡아봐. 왜? 잘 먹겠습니다. 어, 배고파. 음! 음!
나도, 응.
음! 음! 언니가 씻어준 상추 먹어볼게.
나도 주다도 맛있지. 나도 주다도 맛있지.
음!
또, 야, 저비야.
음?
나무, 야.
엄마 거야.
재밌어.
아주 귀여운 가방을 샀는데요. 입어야 돼, 다니. 입고 얼른 놀고 자자.
음.
있었어. 야, 얘도 왔어?
아니야, 이거 팬티부터 입자.
귀엽지, 이거?
이거 사도자.
너무 예쁘지 않아, 여름에?
이 달라.
음, 시원해 보인다.
그치? 이거 막 여름나라 갔을 때도 너무 예쁘게 입는 거야.
음, 아, 송이야, 다니 저쪽 좀.
어머, 이거 뭐.
우와, 크다. 언제쯤 수확할라나, 그치?
어, 좋아. 어?
왜? 뭐가 또 있어?
뭐다 또 있어. 어, 저 아버지 죽어.
엄청 큰 돌도 한 번에 다 먹을 수 있...
어디 나부터 담이다 먹어.
<gasps> 진짜?
응.
엄마 몰랐다, 그건?
다민이 무엇이지 다 먹어.
모아지는다.
또, 또 다미다 어쩌다 버리냐야?
몰라. 알려줘.
알려줄까?
<laughs>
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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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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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 다, 뭐, 와, 없, 따지, 부, 따지지, 무더기, 다 먹어.
어떻게?
따지지, 무더기. 다음에 또 뭐? 어디지, 알아?
아, 풀.
이, 이 나무도 먹어.
우와, 너 나무늘보 같아.
아빠, 나 뭐, 먹자 말이야.
오!
<laughs>
다부지야.
어.
다부지, 다부지 있어.
그게 자꾸 껴? 이거 왜 이렇게 끼지? 그치?
아야야. 다부지야, 더 좋아하다.
어떡해? 나는 아직도 느릿느릿 거북이야.
요.
오, 번개처럼 빠르다.
아니요, 다 뭐, 오빠 다시, 다시 또야?
근데 나도 너처럼 뛰고 싶은데 나는 좀 느려서 그렇게 못해.
응. 난 오빠가 이거 있다.
그러니까 말이야.
너보다 나다 불어줬다.
어.
저, 저기, 뛰다!
짠!
다부,
무슨 택배가 왔나? 어? 이거 자라다. 자라 자라. 이번에 자라에서 진짜 귀여운 아이들이 있어가지고 샀는데요. 아! 짜잔! 너무 귀엽죠? 이거를 그리고 얘랑 같이 입을 이 아이템. 이게 너무 귀여운 거예요. 이건 구십이 센티미터로 샀거든요. 단이가 배가 별로 안 나온 편이라 조금만 큰 사이즈로 사면은 허리가 줄줄줄 흘러내리는 경향이 아주 강해가지고 예쁘죠? 얘랑 얘랑 같이 입은 코디가 있었는데 반해서 샀어요.
뭐 안아보자.
이것도 보면 안에 스파게티, 토마토 스파게티도 있고 토마토도 있고 여기 파스타면 크레용, 사과 주스.
아프요. 엄마, 아프요. 엄마, 엄마, 엄마.
볼래?
아, 대좋아.
이거는 엄마 건데
저게 뭐지?
이번에 새로 나온 제품이 아니라 계속 ongoing 되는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안 예쁘다고 이거 아이보리 하나랑 블랙 하나 샀거든요.
내 봐요.
한번 뜯어볼게요. 이렇게 한번 입어봐야겠다, 길이를. 그래서 아주 좋아해요. <laughs> 아니 이거 청소기 아니야? <laughs> 아니 이거 누가 입어? 아니 이거 청소기 아니야? <laughs> 아, 저는 줄여 입는 걸 안 좋아해가지고. 아, 이거 청소기 같은데 완전. 어떡해. 아니 엄마 바지로 다 쓸고 다녀. 청소기다, 청소기 완전.
Oh my god. 너무 길잖아? 접어 입을 수준이 아니야. 청소기 같아, 아무래도. 아, 정말.
뭐? 이거 어떻게야?
층 열어도 돼요. 안녕하세요.
마지막이 비비야.
금요일.
아지도이 아지도이 아지도이다 뭐야?
금요일이야. 엄청 많이 샀어. 삼만 얼마치. 와우, 너무 무거운데? 어.
우리 뭐 뭐야 되잖아.
나무잖아, 나무.
아무리 더 뛰어도 해요. 나무 장난 나무. 비, 비,
너는, 너는.
어디야 이 무여지지 지수 이 지 이나무도 도디도 무여지지 지 이 지
<laughs>
보였어.
비행기 또 하긴 하나 봐. 소리가 좀 들려. 응.
귀여워.
소리 나지? 어, 온다, 온다, 오나 보다, 오나 보다, 온다, 온다, 온다.
어, 엄마, 이리 와봐. 오야, 아빠. 우리 비행기가 날아가고 있어요.
오, 오!
오!
오, 예, 오, 예.
아빠.
비행기, 비행기.
오, 색깔 무지개다.
오,
비행기, 비행기.
이리 와봐.
다니랑 아빠가 나갔어요. 그래가지고 저는 집 청소를 싹 하고 아주 늦은 점심을 먹어요. 이거 컬리에서 된장찌개 산 게 있는데, 오, 음.
그래서 그랬던 거야? 그게 싫어서? 어, 엄마가 저번 날에 막 소리 질러서 미안해. 어? 엄마 잘못했어? 응.
아이고, 엄마가 우리 새봄이 사랑해. 우리 새봄이 엄청 사랑해.
엄마의 딸이 또 엄마가 되어갔다. 아이를 품은 딸의
따따따지야. 따따따.
딱딱해서 바닥이.
딱해서.
딱딱해서 그래요.
따따따.
어, 이상하다, 여보야?
그치?
어, 어.
우리도 따따따따지야.
음.
우리도 우리니 우리 따따따.
<laughs> 아빠 일자로 못 만다. <laughs>
우리 따따따따지야.
아, 바다를 만들기 시작했나요?
맞아?
아이가 그 어떤 아이가 뭘 만들지 않았었나 다나?
아니요.
그리고 그 어떤 아기는 마지막에 나오기 전에 호영이는 신발을 신... 그런데 슈꼬린이 잘 안 되자 하면 농구 골대가 맘말 많이 먹어서 키 큰 형아들만 할 수 있게 높은 곳에 끝.
비밀인가요?
그 어떤 아기.
아니, 여보, 모델 그거 진짜 나 신청해보자.
다니야, 너 왜 이렇게 잘생겼어?
나 인스타에 모델 광고 계속 올라와. 아기 모델.
아니, 뭐. 안녕.
안녕.
<laughs> 가자, 다니.
가세요.
가자. 아니. 에이. 안녕.
럼블럼블이면 원래 빨라.
빠이야요.
뭐예요?
어디 빠빠야요.
빵 팔아요?
응.
소금빵 있나요, 혹시?
나,
소금빵 벌써 나왔어요.
나, 됐어요.
어떤 게 소금빵이에요?
나 또 도지 마요.
여기요? 고맙습니다. 아야야야. <laughs> 네, 잘 먹겠습니다.
됐어요.
얼마예요? 네, 고맙습니다.
나,
암냠냠냠냠. 얼마예요? 얼마냐고요?
어,
사천 원이요?
나, 나,
어, 여기 카드요.
현실 물가랑 좀 비슷하네.
기, 기, 기.
현실 물가.
나 어디요?
네, 감사합니다.
나, 나.
다음에 또 올게요. 네. 오, 다니 너무 예뻐졌어, 머리가.
뭐 쇼핑하는 거
그러자.
어, 이리로 나가도 되는데?
안녕. <laughs> 와! <laughs> 진짜 빠른데 잘한다.
어, 귀여워. 어?
오잉? 아, 괜찮아. 이거 뭐야, 토끼풀이야? 고마워. 어머머, 어머, 어, 다니야 키 많이 컸는데? 그거 혼자 타고? <laughs> 아, 귀여워.
아, 어디도 다시
아, 여기 짜장면 되게 맛있어 보인다?
음, 음.
엄청 맛있어 보이는데?
자,
와,
어때?
와, 엄청 맛있어. 어머.
공깃밥 세트로 먹고 이거 비벼 먹어도 아니 아니 아니도 먹어도 되고.
오빠 먹으려고? 네, 감사합니다. 오이 좋아하는 게 엄마랑 똑 닮았어. 응. <laughs> 다니야, 근데 오늘 미용실 갔다 왔잖아.
응.
미용실 어때?
아, 무서워.
안 무섭지?
무서워.
뭐가 무서웠죠?
응,
무서운 줄 알았는데 안 무서웠지?
응, 응.
좋았지?
따따따.
음, 보라색 줄기에 매끈매끈 가지가 주렁주렁 달렸어. 어머머머.
요, 요, 따뜻해, 이제 싸워.
아, 세워. 세운 다음에 얘는 있는 거를 할까? 여기 이어볼까? 그치?
아, 이거, 이거, 따.
우리 아기 아주 창의적이야. 이렇게 해서 이게 차단기야? 콧물 나? 좀 전에 울어가지고.
응, 응.
<laughs> 엄마 잡아줄게.
엄마 약이 없어?
엄마도 할 수 있는데 다인이는 아주 창의적이야. 엄마보다 더 창의적으로 잘해. 어, 어, 어때?
오.
괜찮지?
어.
예!
물, 물, 이거.
오, 어, 좀 뒤로, 뒤로, 뒤로. 오, 지나갔는데 엄마 생각에 저... 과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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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연? 우와, 멋지다!
엄마, 엄마, 엄마 보자.
우와, 다니야! 이건 뭔데?
자, 저기요.
덤프트럭이 직접길에 가면 어떡하지?
자, 자, 자.
<laughs>
엄마, 또, 이제, 불, 다, 마요, 이사.
뭔가 봐요. 오. 어?
엄마, 나는, 나는 엄마, 엄마, 아저씨, 있다.
맞아, 맞아, 맞아.
응.
미역국 먹어봐. 음. 음. 왜 그래?
다니 아니 그야
그러니까 왜 그래, 야옹아?
음, 갑자기 엄마 뭐야? 갑자기 엄마 뭐야지 뭐죠?
어, 엄마 밥 어떻게 먹어?
엄마 주세요. 다니 엄마 다 엄마는 아다 다 아다버도 엄마는 이제 뭘 떴어도 뭐 우리 우리 사사
뭐가?
이거
다니 어떻게 먹을 건데?
당연히 그 뒤에 또 때려 먹어줘요.
엄마는?
깨우는 뒤에 또 때려 먹어줘요. 엄마도 야야 엄마도 또 뒤에 또 때려 먹어줘. 난 야왜 물 야왜 엄마 물하지 야왜 또 띠띠가 버리다.
그래?
응.
고릴라.
골라. <laughs> 어이구.
짠할래, 물? 이제 기분이 좋아졌어?
어.
짠!
나.
엄마 손은 약손, 엄마 손은 약손.
아니야, 보자.
하늘 예쁘다.
엄마도 아이, 이부야. 어디야?
다니 배, 다니 배가 아프대요. 어제 똥을 못 쌌는데요.
나.
오늘은 똥을 쌌는데요.
나.
아직 배에 똥이 남아있나 봐요.
나. 나.
이것 보세요.
에? 이제 보다요.
배가 볼록합니다. 이렇게,
<laughs> 까놓지.
이렇게 말이야.
어,
이걸 좋아해?
아,
엄마 손은 약손, 엄마 손은 약, 엄마 손은 약손.
저, 저요. 저, 저요. 저요. <laughs>